안녕하세요.
이쁜 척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김마경 씨.
아, 예. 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주부들의 모임 김마경.
달콤이입니다.
맛있다.
다 먹었네?
없어요.
안녕. 안녕하세요. 짠. 안녕하세요.
아름다운 밤이에요.
어.
유튜버님.
<laughs> 네, 리필이야?
리필 되나요, 리필?
네, 리필 돼.
리필 좀 해주세요.
네네.
많이 필요하겠습니까? 행복합니다.
<laughs> 아, 네, 예, 네, 네. 뭐, 어련하시겠어요. <laughs>
아, 좋아요, 좋아. 지금 1분이라고 정확하게 또 이렇게, 계속, 네, 좋아요. 마지막까지.
별빛이 내린다.
네. 네. 네, 요건, 네, 어디 벌써? 네, 좋아요. 아, 너무 안쓰러워서 그러시면 안 돼요. 네, 그러시면 안 돼요. 오지 마세요. 안 돼요. 그래서, 야, 아니, 아니, 아니. 네, 네. 아니, 알았어요. 네, 일단 내려와 보세요. 잠깐.
걸렸다, 걸렸어, 이거 걸렸다, 이거 걸렸다. 끝이다.
네, 소, 정답. 시간이 없어요. 정, 세! 아, 이거, 오. 자, 10초 남았습니다. 10, 9, 지금입니다! 보면 안 돼요.
언제까지나 사랑할 거야.
남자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매일 학교 가는 걸 보네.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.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.
사랑할게요.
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리게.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
하나 찍어달라고. 그러니까
자, 여러 컷 찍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 해주시면 돼요.
동영상에.
아,